저희는 벼룩시장에 가려고 아침 일찍 나왔어요. 지금 9시고 벼룩시장이 8시에 여는데 원래 그래서 7시 정도에 일어나려고 했는데 실패해가지고 지금 준비하고 나왔습니다. 신랑이는 지금 배고파서 맥도날드 먹고 있어요.
네?
안녕. 이따 플리마켓 찍어볼게요. 여기는 파사디나에 있는 로즈볼 플리마켓입니다. 짠! 저쪽에 엄청 많은 천막이 있고 엄청난 차들이 들어오고 있어요. 규모가 너무 커서 깜짝 놀랐어요. 여긴 우리 신랑이. <laughs> 왜 또 뛰어가? 저희들도 장바구니를 들고 플리마켓 쇼핑을 하러 왔습니다. 저희가 있는 얼바인에서 저기까지 1시간 정도 걸려서 왔고 여기 요금이 있어요. 입장료가. 그래서 오빠가 2주 전에 결제를 했는데 먼저 입장하는 순서에 따라서 금액이 다르대요. 8시쯤에 일찍 들어가게 되면은 1인당 15불?
20분?
에서 20불 정도 하는 것 같고 그 다음 천천히 입장할수록 금액이 조금 더 저렴해지는 것 같아요. 둘러보겠습니다. 우리 신랑이 <laughs>
용돈이야.
플리마켓 왔다고 돈 배당해줬습니다. 10만원. 예.
필요하면 더 있으니까 얘기해.
쇼핑해야지. 여기 admission 티켓 파는 공간이 있고 저희는 온라인으로 이미 했기 때문에 따로 하지 않아도 되는 것 같아요.
뭐야?
루이비통 저런 거는 안 된다는 거 아니야?
짝급 하지 말라는 거네.
입장해 봅니다. 방금 옆에서 온라인 티켓 바꿨고
Hello.
표시해줬어요. 이렇게 플리마켓 시작!
와, 여기 일단 어마어마 여기 먹는 데네 여기.
와, 벌써부터 저쪽에 아이 먹는 공간, 저쪽에 화장실 있고 이쪽을 시작하면 되는 것 같아요. 어디로 갈까?
여기 예쁜데
린넨이네.
이런 거 은근히 비싸요. 4만 원. 예쁜데 근데? 이런 것도 예쁜데 4만 원. 공주인데? 오빠 장난 아닌데?
우와, 이거 뭐야? 예쁘다.
예뻐. 나 집에 입고 있어?
어. 그럼 요리는 못할 것 같은.
요리는 이제 저거 입고 있는 날 오빠가.
<laughs> 내가 해야 될 것 같은.
오빠 이런 거 예쁘지 않아? 약간 아니야? 좀, 와, 이거 좀 약간 공주인데?
너무. 와, 이거 예쁘다.
이거?
아니, 별로다. 잘못 봤어.
그치? 많이 잘못 본 것 같은데.
어.
여기 약간 군인 옷 같은 거 많이 팔아요.
그러니까, 군용인가 봐.
군용. 미군들이 입고 난 다음에 이렇게 놓고 제대한 거지.
그런 것 같아. 깔깔이 어, 그치.
그치?
깔깔이네.
어. 옷은 저기 막 여기 갖고 온 막 트럭에서 갈아입고 그렇습니다. <laughs> 신발도 엄청 많죠? 근데 신발은 왠지 좀 못 입을 것, 아, 못 신을 것 같아요. 와, 여기는 겨울 스타일이다. 나 털 진짜 환장하는데, 오빠.
진짜?
응.
이런 털?
하지만 이건 약간 좀
어, 내 털이 좀 눌린 털 같아.
돌체앤 가바나가 있습니다. 예쁘다, 근데.
응, 입으면 딱 사이즈 맞으면 예쁠 것 같아.
뒤에 팬츠도 있고 이것도 돌체앤 가바나.
진짜 돌체앤 가바나네.
진짜?
응. 다 팔았나봐.
어, 이거 내가 좋아하는 느낌.
어, 이거 그거 아니야? 이거? Bring the beer from the fridge. 꽃 담는 거?
아, 근데 너무 못생겼어. 안 예쁘잖아.
인정.
인정?
뭔가.
차원이 다른 쇼핑입니다.
아, 저게 있어야 되는구나.
어.
이거 뭐야? 반지? 와, 이게 무슨 반지야, 얘?
와! 이거 약간 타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우와, 이거 봐. 이거 한 4개씩 껴야 될 것 같은데?
타이 복싱. 슉슉슉.
이게 앞이지?
괜찮은데? 어. 괜찮아.
괜찮다고?
이거 입고 자.
이거 이까지 올려야 될 것 같아.
<laughs> 이거 하이 웨이스트거든. 하이 웨이스트 스타일.
아, 좀 편하긴 하겠다.
요즘 유행이야. 어.
근데 좀 안에 좀 거칠거칠해서 <laughs> 속옷을 입어야 될 것 같아.
전체적으로 옷이 싸지는 않습니다.
응. 생각보다 안 싸네.
응. 너무 커서 어디가 어딘지 모르겠어. 진짜 다양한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 먹을 것도 있고 빈티지 가구. 어, 추러스다.
먹고 싶어?
아니야, 아직. 빈티지 옷들. 헉, 예쁘다.
오, 여기 약간 태진 이런 거 좋아하겠다.
진짜?
아, 혜진 이런 거 좋아.
어, 진짜 예쁘다. 응, 되게 특이한데?
일본 뭐.
어허. 와, 이거 북부 사람들이 입는 건데, 저기.
안 돼. 엄청 따뜻해.
뒤에 봐. 너무 귀여워.
야생이
예쁘다.
세개 이런 거 안 좋아하나?
좋아해.
이거 너무 야생인데?
이거 너무 군인인가?
너무 너무 군대인데?
남자들이 이런 거 싫어한다며.
응, 별로 안 좋아하네.
귀여워. 액세서리도 팔고요. 그림도 팔고. 여기에 다 트럭을 가지고 들어와 있어요. 트럭에서 바로 꺼내서 보는 것 같아요. 저기 소품샵.
북밴드 가볼까?
이거 귀여워.
호랑이?
호랑이.
이거 사가지고 바닥에다 툭 놔. 화장실에 갖다 놔도 돼. 어우, 맛있겠다.
와우. 이야.
우와, 이거 뭐야?
우와.
호떡인가?
이거 호떡이지? 먹을래?
하나 먹을래?
그래? 퀘사디아 같은 그런 건가?
케사디아인가?
저희 여기서 먹으려고 하고 타코랑 watermelon 레모네이드 먹을 거예요.
타코 맛있겠다.
타코 2개에 11불, 주스는 7불. Fish 타코,
오우씨.
Watermelon. Watermelon. 타코 먹고 마지막으로 둘러보고 있어요.
그런 거 하나 사고 싶다.
어?
북엔드.
북엔드?
북엔드라고 뭔지 알지? 책 잡아줘.
여기 이 이름 없는 천막집이 유독 컸는데 <laughs> 여기 있다 뭐라고 써있다.
빈티지 드레스.
아하, 7불, 7불은 거짓말이다.
아, 7만 원.
여기서 네 벌 샀는데 <laughs> 57불 나왔어요. 여기 제 옷. <laughs> 예쁘죠? 집에서 뭐 해야 되지?
자, 이제 핵심은 사이즈가 맞는지 안 맞는지.
아, 그렇지. 굉장히 옷이 커요. 하지만 샀습니다.
아직 몰라, 이게.
좀 공주 스타일로 한번 사봤습니다. 한번 입어보고 사진 찍어볼게요. 빈티지 소품.
진짜.
진짜 빈티지한 아이템들이다. 식물. 선인장.
아, 진짜.
와, 여기 그런 데서 파는구나. 여기 빈티지 가구도 팔아요. <gasps> 진짜 빈티지 빈티지하다.
진짜 빈티지다.
가방 150불이래. 내 방금 자켓이 훨씬 더 좋아 보이는데. 여기 명품샵.
아, 여기 명품샵이네.
빈티지 명품 팝니다. 와. 안녕, 오빠.
오늘 저희 오빠랑 스테이크 구워 먹기로 해서 와인 사러 왔어요.
한국의 약간 주류 백화점.
아, 한국의 주류 백화점, 가자주류.
<laughs>
<laughs> 그런 스타일이죠.
가자주류.
가자주류 한번 가볼게요.
Hi guys, how are we doing this evening?
찾았습니다. 이거야? 맛있어?
람브루스코. 맛있어.
아, 그래, 이거 먹자.
그래.
아까 그거 람브루스코 이거 사러 갔는데
람브루스코.
미국에서는 술을 살 때 백발 노인도 아이디가 다 있어야지만 이렇게 술을 판매를 한대요. 근데 저 어려 보여가지고 <laughs>
아, 있으면 안 되나 그럼?
아무튼간 그래가지고 아이디 없다고 하니까 여권밖에, 근데 여권을 맨날 갖고 다닐 수는 없으니까 생년월일만 말했더니 일단 오늘 알겠다고 하고 다음부터는 가지고 다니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매니저님께서. 그랬는데 앞으로 술 사러 갈 때는 이렇게 아이디가 없으면은 같이 들어가기보다는 동행한 모든 사람의 아이디를 검사한다고 하니까 아이디가 있는 사람만 들어가서 사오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간 무사히 잘 사왔습니다. 이제 스테이크 사러 랄프스에 왔어요. 맛있게 구워 먹도록 하겠습니다. 새로 산 옷 패션쇼 시작! 미친 직각 어깨. 어떤가요? 짠, 짠. 이거 20불. 아닌데? 30불.
20불.
25불.
아까 5불 빼줬어. 너한테 20불에 팔고 싶다 그래가지고 20불에 준 거야.
아, 20불. 짱.
예쁘다.
그거.
나보다 어깨가 넓은데.
아니, 아무리 어깨 넓은 옷을 좋아한다지만 이렇게까지 넓을 줄이야. 예쁘죠? 조금 줄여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옷이
너무 웃기다. 나름 빈티지야, 오빠. 근데 허리를 좀 줄이면 될 것 같지 않아?
허리를 좀 허리만 잡으면 될 것 같아.
허리를 좀 잡으면 이렇게 잡고 벨트를 하는 거야. 그럼 좀 괜찮지?
풀어봐, 허리. 허리 풀면 집에서 입으면 되겠다.
허리 풀면 집에서 입어?
아,
이거 얼마냐면 20불. 싸죠? 집에서 입을 거예요. 오빠
뭔가 예쁜 듯 <laughs> 이상한데? 뭔가 예쁜 것 같은데 이상하다.
예쁜 거 같은 듯 이상하지? 나도 이상했어.
근데 허리가 그래서 그런가? 근데 예쁜데?
허리를 줄여야 되나?
예뻐.
예쁜 듯 이상해. 좀 커. 여기를 좀 폭을 줄이면 될 것 같지?
예뻐. 예뻐, 예뻐. 근데 예뻐.
갑자기? 예쁜 듯 이상하니까 2만원. 아, 20불. 아니야, 오빠 약간 머리 좀 이런 빈티지 느낌으로 입으면 괜찮지 않아?
예쁘네.
이거를 팔을 들어서 그렇지 내리면 괜찮잖아.
아, 예뻐.
괜찮죠?
예쁘네.
예쁩니다. 예쁘지? 이 정도면 괜찮지?
어, 예뻐.
아까보다 낫지?
어, 아니, 어깨들이.
빈티지는 자고로 어깨지, 오빠. 어깨가 좀 살아있죠? 근데 약간 예쁘지 않아, 이거?
어, 예쁘네.
예쁘지?
주머니도 있어?
응, 주머니도 있어. 딱 집에서 입기 딱이야.
그러니까.
너무 편해. 뒤에도.
어, 어깨가,
아무래도 빈티지다 보니까 빈티지스럽게 마지막 단추는 깨져 있죠.
아, 좀 나갔네.
그렇지. 이런 느낌. 이게 바로 빈티지.
예쁘네.
금액은 20불. 다 똑같은 데서 샀어요. 예쁘지?
예쁘다.
집에서 입고 있을게. 아, 오빠.
응? 뭔가 예쁜 듯 이상하다.
아니, 오빠 이거 잘 입으면 괜찮아. 힐 신고 하면 괜찮아.
예쁘네.
단추 잠그기 좀 힘들었단 말이야.
이거 단추. 어, 아, 뒤에가 있네.
어? 아, 앞으로 묶는 건가? 모르겠네.
그냥 뒤에 보고 있는 것 같아.
짠! 마지막 옷입니다. 이거는 다른 곳에서 샀고 다른 매장에서 이거는 가장 비싼 40불. 이런 느낌이에요. 옆에 쪼아주고. 집에서 예쁘게 입으려고 샀어요. 끝!
저희 유생남. 유생남!
왜? 뜨거워서 말 시키지 마. 손 뜨거우니까.
<laughs> 우리 유생남 오늘 스테이크 써는 날. 아, 스테이크 만드는 날. 와! 오빠 짱이다. 아, 기름을 이렇게 많이 두르는구나. 야, 유생남, 너무 인상 쓰고 하시는 거 아니에요?
어?
어. 와, 진짜 비주얼. 오빠가 준비해준 스테이크예요. 이거 우리 후식으로 먹을 브리치즈랑 오빠 거. 오빠는 와인 따러 갔어요. <laughs> 나 먼저 먹어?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의 웨이터 정입니다. 얼바인 레스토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아, 진짜 웃겨.
람브루스코고요. 무거워서 어이구 죄송합니다.
아이고. <laughs> 처음에 하셨나봐요.
처음이에요.
<laughs> 아, 진짜 짱이다.
고급 레스토랑 느낌으로.
와, 진짜 맛있어, 진짜. 진짜. 미디움 레어로 준비했대요.
오빠께 좀 더 지방이 있어요. 굉장히 맛있네요.
자, 고생했어.
고생했어. 족발 안 먹길 잘했다. 맛있지 이거 람브루스코.
응. Sweet가 중간보다 조금 더 높아.
좀 달달하고.
진짜 맛있다.
이탈리아 와인, Italiano, buongiorno.
어떻게 알았는데 맛있어?
아니에요.